티비조슈아, 기도를 응답받는 비결. 좋은 삶의 가장 큰 비밀은 기도하는 것과 기도 응답받는 법에 대해 배우는 것입니다. 믿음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믿음은 놀라운 것을 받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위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 놀라운 약속들을 하셨습니다. 약속하신 이유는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초대이며 응답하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지 않는 것은 기도 응답에 대한 믿음이 좌절됐거나 기도 응답에 대한 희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응답받지 못한 기도들이 당신과 당신의 믿음 사이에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에 응답받지 못해 하나님이 불신실하다고 탓을 돌립니다. 그들은 기도를 응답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기도해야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기도하지 않으면 불평하고 중얼거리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고 종교적인 형식으로 기도합니다. 어렸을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을 때 아멘하라고 해서 아멘합니다. 이것은 틀렸습니다. 아멘하기 전에 믿어야 합니다. 기도하기 전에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기도에 응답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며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많은 기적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에게 좋은 것만 주십니다. 여러분이 예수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 기도를 응답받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겸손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의와 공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닌 오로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와 공로를 의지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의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때문에 교만하며 자신이 응답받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원하지만 치유받지 못해 불평합니다. 난 착한 크리스천이고 기도도 이만큼 했고 교회 봉사, 십일조도 했고 했는데 왜 치유가 안 일어나냐고 불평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의이며 자신의 의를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응답받기 위해서는 우리의 의가 아닌 오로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이루신 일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것이 축복받는 유일한 법적 근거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주셨습니다. 기도할 때 십자가를 바라보세요. 당신이 구하는 축복의 값이 거기서 지불됐습니다. 당신의 믿음을 의심하지 마세요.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보고 들을 때 믿음을 만들고 증진시킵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치유, 해방, 구원, 모든 축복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믿음으로 바라보세요. 거기에는 모든 축복들이 있습니다. 치유, 지혜, 축복, 용서, 구원, 기쁨, 은사 모든 것들이 이 안에 있습니다.